안녕하세요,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포켓 네트워크의 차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가중이동 평균선 분석입니다. 현재 포켓 네트워크의 오일선이 급격하게 상방으로 꺾이며 십일선과 십오일선을 연달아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세 이동평균선 모두 우상향으로 정배열 구조를 만들었고 각 선 간 이격도 빠르게 벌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가장 최근 양봉 캔들이 오일선 위에서 강하게 형성되었고 그 크기 또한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는 단기 과열 구간으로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나타났다는 것은 전형적인 상승 추세 초입이라는 뜻이며 오일선이 가장 빠르게 반응하고 있다는 점은 단기 매수세가 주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십일선과 십오일선은 뒤에서 지지 역할을 하면서 상승 흐름을 구조적으로 뒷받침하는 형태입니다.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이긴 하지만 이는 단기간 강한 추세가 나타날 때 흔히 보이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해석해보면 이런 식의 정배열 구간에서 강한 양봉이 나타나는 건 세력이 의도적으로 시세를 급등시키는 흐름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오일선과의 이격이 큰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눌림이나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으며 이 구간에서 오일선 또는 십일선 부근 지지를 받는지가 다음 흐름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눌림은 오히려 매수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 분석입니다. 현재 캔들이 구름대를 완전히 상방 돌파한 상태이며 전환선과 기준선 모두 상승 방향으로 전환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환선이 기준선을 위로 돌파하면서 정배열 구조가 형성된 모습이며 후행 span 또한 현재 캔들 흐름보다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 상승 추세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구름대 자체는 아직 수평 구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캔들의 위치가 명확히 구름 위에 있다는 점에서 우위 흐름으로 판단됩니다. 기술적으로 일목균형표에서의 구름대 돌파는 명확한 시세 전환 신호이며 전환선과 기준선이 동시에 상승 전환된 구조는 매수 신호로 작용합니다. 특히 후행 span이 현재 시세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은 시세 흐름이 지표보다 앞서 나가고 있다는 뜻으로 상승의 주도권이 매수 측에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 분석입니다. 포켓 네트워크는 최근 양봉 중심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모멘텀 지표 역시 하단에서 상방으로 급격히 꺾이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박스권 흐름이 지속되었으나 최근 들어 이 박스권을 상방으로 탈피하며 고점 갱신이 연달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저점 역시 상승하는 구조를 보이면서 강한 상승 모멘텀을 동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모멘텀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시세가 overshooting될 가능성이 있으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형성된 큰 양봉은 모멘텀 가속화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이탈 이후 되돌림 없이 상승 흐름이 이어졌다는 점은 매수세가 확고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조금 더 해석하면 현재 구간은 상승 흐름의 초입 또는 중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급등에 따른 단기 피로감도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캔들이 눌림 구간에 진입할 경우 모멘텀 지표가 고점을 낮추며 꺾이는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모멘텀 자체가 여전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큰 추세 전환보다는 지속 흐름에 무게를 두는 것이 유리한 시점입니다. 이제 정확한 매수가와 대응법을 알아보기 전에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고 정확한 판단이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 하루아침에도 가격이 크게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데 이런 변동성 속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한순간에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매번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정보 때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활용할지 아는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때 그 사람들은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쌓아가죠. 정보와 타이밍, 이 두 가지가 코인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입니다. 저 윤선생은 누구보다 발빠르게 시장의 흐름을 분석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급등 신호를 보내고 있는 코인들만을 선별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죠. 예를 들어 지난 오월 사일에는 페페코인을 영 점 영일이육사 원에 매수 추천해드렸는데 단 오 일 만에 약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저는 단순히 좋은 코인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에 매집이 집중되는지, 그리고 언제 매도 신호가 올지를 함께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십육만 원에 추천드려서 이십오만 원 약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시장의 움직임을 알면 여러분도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참고로 저는 리딩방처럼 유료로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수많은 손실과 고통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코인 시장에 발을 들였을 때는 실패도 많았고 손실도 컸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돈 때문에 힘든 분들, 그리고 한 번만 제대로 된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는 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저와 함께라면 혼자서 힘들게 차트만 보고 고민하는 일 없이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최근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코인들 중에는 단기간에 두 배, 세 배 이상 오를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좋은 기회를 그냥 지나치면 분명히 후회하게 될 겁니다. 현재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한참 떨어지다가 다시 고점을 뚫었잖아요. 이게 다 계획이고 세력들만의 빌드업이란 거예요. 이제 코인 다 끝났다라고 할 때 개미들 다 털고 다시 오르고, 여러분 공포에 살고 환희에 팔자란 말이 있죠. 여러분들도 세력의 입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보셔서 다들 알겠지만 혼자는 잘 안됩니다. 코인 차트만 보면서 감정에 휘둘리고 불안해하며 하루를 보내는 건 너무 힘듭니다. 불확실성이 큰 이 시장에서 확신을 갖고 움직이려면 경험 있는 리더가 옆에서 확실한 정보를 주고 방향을 잡아주는 게 꼭 필요합니다. 제 분석, 세력들의 매집과 정보를 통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삼오 오육칠공으로 지금 바로 숫자 일 번 또는 제 이름 윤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급등 시동 걸린 코인 정보 무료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결국 누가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잡고 움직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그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죠. 그래서 누군가는 엄청난 수익을 내고 또 누군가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이 순간 이미 문자로 제 정보를 받아가신 분들은 차근차근 진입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제한적입니다. 특히 지금은 정말 기회의 골든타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이 코인 괜찮아요 정도가 아닙니다. 진입 시점은 물론이고 손절 라인과 목표 수익 구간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전략만 잘 따라오시면 시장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제 정보를 받고 움직이시는 분들 중에는 변동성이 심한 시장 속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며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전략입니다. 제가 제공하는 정보는 매번 시장 상황에 맞게 업데이트되고 실제 시장 흐름과 데이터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시장 처음 들어왔을 땐 가진 돈 다 잃고 말 그대로 바닥을 쳤습니다. 주식, 코인 투자란 투자 다 해봤지만 남은 건 고시원 한 칸짜리 방뿐이었어요. 바퀴벌레 나오고 곰팡이 핀 벽 보고 매일같이 내가 왜 이걸 시작했을까 자책했죠. 그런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차트 공부하고 시황 공부하고 새벽까지 뉴스를 뒤지면서 버텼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처럼 힘들었던 분들에게 작은 희망 하나라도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정보를 정리하고 공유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다만 혼자선 너무 어렵습니다. 그 길을 누군가 먼저 걸어본 사람이 옆에서 도와주기만 한다면 분명히 바뀔 수 있습니다. 소통을 원하시거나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윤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도 이 코인들에 대한 정보 얻어가셔서 진짜 수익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